아!
아, 찬다! 찬다!
결국 운도 실력이에요. 아셔야 됩니다.
나노하나!
나노하나. 해외에서 별명 만들어줬던 나노하나.
아, 이거 약간 좀 1대1도 은근 재밌거든.
지금 개인 화면은 파인 화면입니다.
이거 할 땐 말 걸지 말죠. 1대1은 말 걸면 안 돼요.
그렇죠. 오!
뭐?
오? 수류탄 미스?
어? 무빙 봐? 무빙 봐?
아!
아, 찬다! 찬다!
오!
어!
이게 중간에 나노하나 선수가 생존수탄 미스가 아쉽네요. 이러면 솔저 대 솔저?
누가 더 잘한다 이런 거 없어요. 팀게임입니다. 오버워치 팀게임이에요, 팀게임.
최근에 많이 연습한다 솔저 파인.
병장님 둘. 이거 약간 펜스장 있어가지고 좀 길어질 수도 있겠는데?
뭐야, 왜 힐을 안 받아?
어? 어!
어? 긴급 제한 해도 됩니까? 망치전.
망치전 할래?
고 망치전. 2층 없이 1층에서만 망치전. 누가 망치를 잘 다루나?
망치전? 망치전 대박이다.
이거
선방했어! 선방했어!
아니야, 똑같아.
선방했거든? 아! <laughs> 아니 근데 망치 죽은 거 되게 웃긴다.
이거 누가 방어팩 빨리 먹냐 그 싸움도 중요하기 때문에.
진짜로 망치전 되게. 먼저 끌리고 그 다음 끌려고. 나노 하나가 방송을 안 해. 멀리서 살았어, 살았어.
많이 나는데요? 망령화도 이미 빠진 상태. 쫄깃쫄깃합니다.
쫄깃쫄깃해.
제일 긴박감 넘치는 게 치킨 걸려있거든요?
그럼요, 치킨방이니까요.
누가 킹과 램퍼를 각존지.
사실상 오늘 방송 중에 20분만 집중하면 되는 분. <laughs> 네. 이전 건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
보이지 않는
오늘 남는 건 치킨뿐이거든?
오, 선방!
뭐 일단 거리를 벌리는데? 야, 이거 치킨.
징표를 남겼다.
긴장감 넘친다 이거.
오.
이거 약간 1대1 최강타전 이거 우리 한번 해야겠는데 이거?
대회 한번 해야겠는데?
오! 대박! 점프 뛰면서?
1대 최강전 대회 한번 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오, 이거 해야겠는데? 해야겠는데?
오, 위에다 일부 던지면서?
위에다 일부러 던졌어 nanohana. 화염강타 버리고 시작했어.
맞았죠? 어! 일단 어깨빵 한 대? 어!
이거 지겠는데?
<laughs> 직감한 것 같은데요, 지금?
네, 이미 끝났어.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설마 이거 이길 수 없을 거예요.
아니, 돌진한 방에 끝나요, 근데. 진짜. 몰라요.
아!
아.
역시 위도우 대 위도우. 와, 드디어 나올 게 나왔네. 이거 위도우 대 위도우는 약간 좀 긴장감 넘친다 이거.
방금 전까지 풀던 톤이거든요?
아, 그러게 오늘 위도우 계속했는데. 어? 어?
어?
아! 이게 사실상 메인 매치인데.
야, 이때까지 한 게 뭐가 돼, 이게?
4대
연어 드디어 손 풀렸는데요?
이거 미친다 이거.
오, 맥크리네, 맥크리!
야, 이것도 못 참아.
이거? 야, 이거!
이거 못 참아. 아, 이거 못 참아. 이거 못 참지.
매치 포인트.
아, 왜 이래 이거.
<laughs> 아, 이게 약간 손에 땀이 날 수 있어.
아, 이 랜덤 프로그램이 되게 머리가 좋은데. 아이,
그러게요. 이게 약간 게임이 이게 뭘 안 해, 방송을 아는데?
<laughs>
이거 못 참는데?
오.
오. 야, 무빙도 다 들어가니까 이게. 어!
야, 풀세트까지 갔어.
아, 네, 진짜 팔을 다쳐도 나노 하나네요.
대박이다, 대박이다. 그럼요. 아, 두 분 다 원래 최강의 딜러인데 뭘.
대박이다.
사실 이거 누가 이겨도 승자는 치킨이거든요. <laughs> 치킨 둘 다 같이 먹는 거니까 또.
그럼요.